귀엽다. 수민아, 유튜브 되게 크다. 수민아, 이거 봐. 거울. 아, 귀여워. 저게 더 귀엽겠다. 이거 봐봐, 지민아, 거울. 예뻐요? 예뻐?
쑥스러운가 봐.
쑥스러워? 망토 검정색도 예쁜 거 같아. 나중에 이런 코트나 하나 사줘야 되겠다.
이거 한번 써봐봐. 야와.
접시면 나 사고 싶을 것 같아.
예쁘다.
귀엽지? 머리 풀러서 이렇게 머리 내려놓으면 더 예쁠 거예요.
작년에 살 때 안 맞았는데.
어, 작년에 안 맞았었는데 이거 커가지고. 안녕.
인형 같아. 응. 어디가? 여기.
언니, 근데 이게 보풀 일어난 건 어떻게 해야 돼요?
귀여워라. 보풀 제거하시면 되는데요.
보풀 너무 많이 일어나서.
아니시면은 가지고 오세요. 근데 모자는 완전 새 것처럼 다 제거되는데요. 이 숄은 조금 덜해요. 약간 올라오는 건 살짝 있는데 한두 번 제거하면 확실히 덜해요.
한번 해야 되겠다.
음.